눈이 많이 온 거에 비해 눈이 빨리 또 녹기 시작하네요. 여기에 올려줬던 얼음들. 그래도 얘네들 좀 보세요. 봄이 오고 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속에서 파랗게 살짝 올라와 있죠. 여기 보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. 얘네들. 아, 이거 떼주면 안 되겠네. 그래도 물이 부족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얼음을 여기다가 올려주고, 얘네들도 이 속에 있는 것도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안개꽃 분홍색, 여기는 흰색인데요. 얘네는 화분을 봄에 되면 건드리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. 싹이 얘는 좀 늦게 올라와요. 이 새싹이 올라와요. 이 꽃씨가 여기서 자연 발화돼 갖고. 그래서 항상 거기는 이 두 개는 안개꽃자리라고 합니다. 얘네들도 속에서는 이렇게 펼치려고 그래요. 아이고, 여기 안개꽃이 이런 게 많이 털쳐져 갖고 여기서 또 안개꽃이 많이 나겠는데요. 이런 거 안개꽃 이런 게 일로 다 바람 불어서 여기에도 에이, 어디든지 꽃이 있으면 이쁘죠 뭐. 아, 추워. 아, 여기도 보세요. 얘네들 좀 보세요. 추운데도 안에 좀 색깔이 틀리죠? 안에는 약간 불구잡잡해요. 같은 거래도. 겉에는 조금 저거 하고. 이게 봄이 오는 거랍니다. 봄이 오는 소리? 봄이 오는 단계. 이것도 요 이렇게 이게 밤색 정도로 변했었는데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뒤는 얘네들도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진 건 겨울이라 하엽도 지지만 이 물 부족하면 이렇게 좀 말라요. 근데 물을 주면 또 얼어버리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은 추워도 낮에가 따뜻하니까 물 주거나 이게 얼음을 줘도 돼요. 근데 요 며칠 눈 온 사이에는 안 되는 거지만 얘네들이 이렇게 변화를 일으켜요. 그 여기 얘네들도 여기는 먼지 이 나무 얘네 조그만 것도 안에가 약간 파랗죠. 이 겉에 거는 늙은 잎장이고 안에 건 이렇게 깨어나는 그런 상황이라 이렇게 색깔이 달라요. 이렇게 얘네들도 얘네들도 뭐 얘네들은 많이 변화가 일어나진 않네요. 이렇게 지금 변화가 일어난 것 중에 얘네들도 조금 뽀송한 게 이제 이런 건 봄 되면 이제 다 떼어줘야 돼요. 이렇게 그래야지 자구도 나고 그래요. 지금은 뭐 그냥 이 정도 한번 떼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요거는 얘는 연정도 아직 안 깨어나요. 얘는 좀 연정하고 홍학은 좀 늦게 깨어나더라고요. 일찍 깨어나지 않아요. 얘네들은 좀 시간이 걸려요. 요거 선셋, 얘도 굉장히 이쁜 애들인데 이러고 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안젤리나 티컵 세덤인데 또 살 거예요. 이거는 알붐. 이거는 알붐이 꽃대가 이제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. 이런 거 잘라주면 저기서 또 새싹이 나와요. 이렇게 좀 녹긴 했어요. 얘네들 이거 소나무는요, 산에서 캐온 건데 키가 화분이 큰 화분에 있는 상태에서 키가 엄청 작았는데 아직도 내 목자락 밑에 가슴 쪽 좀 컸거든요. 얘는 요만하게 키우려고 해요. 아유, 이거 보니까 심란하네. 그래도 걷어주기도 뭐해요. 그냥 놔둬야죠. 여기도. 그래도 이거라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누워서 뒹굴다가 나왔답니다. 이렇게 눈 쌓인 데가, 눈 쌓인 것이 10cm가 넘어요. 이렇게 장화에서 보면, 물론 여기는 안 덮어 씌운 건데 한 20cm는 넘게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